2020년식 코나 하이브리드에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틀에 한 번꼴로 간헐적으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이틀에 한 번씩 경고등을 초기화를 해도 경고등이 또 발생을 해요. 그런데 지금 당장 운행하는 지장이 없다고 해도 이 경고등 때문에 무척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하십니다. 브레이크 쪽인 것 같은데 이게 부품이 만만치가 않단 말이지. 이 문제로 캘리퍼도 교환하셨대요. 그런데 캘리퍼는 아니에요. 처음에 저희 쪽에 들어올 때도 저희 쪽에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였는데 스캐너를 찍어보니까 무언가 smoking gun을 남겨놨습니다. 문제 파악이 된 것 같아요. 일단 앞쪽으로 가시죠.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장착된 부품들은 대부분 고가의 부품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브레이크 시스템 쪽에 있는 고가의 부품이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진짜 몸값이 비싼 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고객님께 스트레스를 주었던 원인 부품 IEB, 이 친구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엄청 비싸요. 엄청 비싸. 제가 금액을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부품 금액만 150만 원대입니다. 와, 150만 원. 오, 조심해야 돼. IEB 교환이 작업은 무척 간단하지만 작업한 후에 에어빼기를 한다거나 또 세팅을 해야 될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오히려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IEB 모듈의 엔코드 센서, 위치 센서 쪽에 불량이 있었던 것 같아요. 관련된 부품이 따로 나오지 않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어셈블리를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작업 완료 후에 여러 단계를 거쳐서 에어빼기 작업도 모두 다 진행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브레이크 에어빼기 작업도 함께 수행을 하고 또 스캐너를 사용해서도 또 작업을 해야 돼요. 경고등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브레이크 시스템도 아주 정상 작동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갖고 계신 운전자분이라면 브레이크 IEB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했다, 그럴 때는 이러한 부품이 교환이 되거나 또는 수리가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이 바뀌었어요.